흑염소를 사육하면 스무 번째, 흑염소 축사 바닥 환경 개선입니다. 흑염소 축사는 바닥형과 복층형이 있습니다. 복층형은 축분이 바닥층으로 떨어지는 형태입니다. 복층 사육실 바닥망을 통해 아래로 떨어지는 것이죠. 이 축분은 바닥층에 지속적으로 쌓이게 됩니다. 바닥층에 쌓인 축분은 정기적으로 외부로 반출해 암모니아 가스가 복층으로 올라오는 것을 막아야겠지요. 이 년 혹은 삼 년 동안 축분 쌓임 상태를 방치하는 경우 실내 환경은 결코 바람직하지 않을 것입니다. 복층형 축사에서 아래로 떨어져 쌓인 축분에 이엠 등을 뿌려 부숙을 돕는 일은 거의 없는 게 현실입니다. 반면에 바닥형 축사는 배설한 축분이 바닥에 깔린 채 흑염소들은 이를 밟고 활동합니다. 바닥 건조 상태가 좋은 경우 이 축분은 가루가 되거나 습한 경우에는 굳어지면서 지면을 덮어갑니다. 가루가 된 축분은 먼지의 근원이 됩니다. 그리고 아래쪽은 단단히 굳을 것입니다. 어떤 경우에도 불구하고 쌓이는 축분은 오염을 피할 길이 없습니다. 고온 다습한 상태는 오염을 부추깁니다. 바닥형 축사에서 건조 상태를 유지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일조량이 부족한 겨울철, 장마철은 더욱 그렇습니다. 흑염소의 오줌이 건조를 방해할 뿐만 아니라 밀식인 경우라면 건조 상태를 유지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근원적 요소를 제거하기 위해 좁은 공간에 많은 흑염소를 수용하는 것은 피해야겠지요. 정기적으로 쌓인 축분을 걷어내서 외부로 반출하는 작업을 게을리하지 않아야 합니다. 단단히 굳은 축분층을 걷어내는 작업은 흑염소 사육에서 가장 노동 부담이 큰 작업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작업은 반드시 치러야 하는 것이고 흑염소 건강에 직결되는 작업입니다. 햇빛 투과율이 높은 하우스 축사는 바닥의 건조를 용이하게 하는 것도 사실입니다. 영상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축분은 거의 가루가 되었지만 그 아래는 단단히 굳어 있습니다. 그래서 굴착기를 이용해 축분을 걷어서 모으고 그 다음에는 화물 트럭에 올려 퇴비사로 옮길 것입니다. 로우더를 사용하는 경우가 있는데 복층형 축사는 축분이 다져지지 않은 상태로 쌓이므로 가능합니다. 하지만 바닥형 축사는 흑염소들이 축분을 밟아 바닥에 다져지므로 로우더로는 걷어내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축사 안으로 들어가 작업이 가능한 소형 굴삭기를 이용하는 것이 가장 합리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경우 일 톤 굴착기는 힘이 너무 약하고 특히 지상고가 낮아 화물차에 싣는 일이 쉽지 않습니다. 일 점 칠 톤 정도면 실내 작업과 동시에 실외 작업, 즉 수로 작업 등에도 어려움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축분 이송을 위한 화물트럭은 덤프트럭이 편리하게 사용될 수 있습니다. 우리 농장의 경우 사륜 덤프입니다. 축분을 모아 트럭에 올리고 퇴비사로의 운반이 끝나면 축사 바닥을 소독하는 것은 필수입니다. 세균과 바이러스를 동시에 방지할 수 있는 약제가 있어서 한 번 소독으로 모든 것을 종료할 수 있습니다. 바닥형 축사인 경우 이와 같은 축분 걷어내기는 적어도 분기별로 한 번을 실행할 것을 권면드립니다. 사육실에 많은 흑염소 무리를 키우는 경우, 즉 밀식하는 경우라면 그 기간은 단축될 것이지요. 부상형 복층 축사인 경우 바닥으로 떨어진 축분은 적어도 일 년에 한 번은 외부로 반출하는 수고를 해야겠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축분 걷어내기 작업은 축사 환경 보존의 가장 결정적 요인이 됩니다. 축분이 쌓이면서 오염이 되고 이는 각종 질병의 원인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격주간으로 살균 소독은 할 수 있지만 축적된 오염원을 제거하기 위해서 정기적 대청소를 하는 것이지요. 퇴비사로 옮겨진 축분의 이엠 등을 두텁게 뿌려줘서 부숙이 용이하도록 조치하는 것 또한 잊지 말아야겠습니다. 우리 농장의 경우 밭농사에 비료를 전혀 사용하지 않습니다. 부숙된 염소분으로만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